너 왜 또 두 개나 가지고 그래? <laughs> 몰라. 나 옷도 다 벗을 거야. 좀 가볍게 살 거야 이제. 이야, 짜짜짜짜짜짜짜, 다 넣어, 다 넣어, 다 넣어, 다 필요 없어. 내겐 단도 하나만 있으면 돼. 내겐 단도 하나만 있으면 돼. 아하, 가출이다. 아하, 난 가출이다. 잠깐만. 단도 하나만 더 가져가야지. 히히. 몰래. 몰래 가져가야 돼. 몰래 가져가야 돼. 몰래 가져가야 돼. 하. 몰래 가져가야 돼. 몰래 가져가야 돼. 몰래 가져가야 돼. 몰래 가져가야 돼. 몰래. 몰래. 아하! 갈치 성공! 아하! 히히. 아무나 못 받겠지. 아무나 못 받겠지. 내가 했어. 비켜봐. 내가 했어. 내가 아니야. 알았어. 고개를 끄덕하는군. 비켜봐. <clears throat> 몰래 빠져나가야 돼. 날 바꾸다. 어쩔 수 없군. 넌 죽여야겠어. 짜짜짜짜짜짜짜. 비켜. 너 날 봤어. 응? 아, 강철 소군. 잘못했어. 모른 척해. 튀자, 짜짜짜자, 하자, 짜, 야, 튀자, 튀자, 튀자. 아하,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, 아, 자유롭다. 자유롭다. 야. 야. 야, 자유롭다. 우와. 이야. 자유롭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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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없네. 아하, 난 자연이다. 진정한 자연인을 보여줘야겠다. 고기 필요 없어. 난 진정한 자연이 될 거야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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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해. 이거만 있으면 돼. 헛, 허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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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얏. 이것만 있으면 자연이 될 수 있습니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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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내가 자연이 되기 싫은가 보구나. 이 자연이 날 받아주지 않는다면, 자, 내가 직접 하겠다. 날 받아줘야 해. 헛. 자, 준비 운동. 헛, 헛. 낙법, 헛. 낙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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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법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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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법. 이야, 자, 됐다. 준비 운동에 마쳤으니 간다. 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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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화롭군. 헤헤. 다 같이 가. 내가 밀어줄게. 어? 누가 닭을 죽였지? 누가 닭을 죽인 거야? 어? 네가 죽였니? 네가 죽었구나. 이리 와. 네가 죽었구나. 네가 죽었구나. <coughs> 자, 내가 닭을 죽인 범인을 처치했어. 감히 그런 눈빛으로 보다니. 자, 아하. 야하하하하. 야하하하하. 헛, 헛. 자, 헛, 오! 아이고. 야, 아이고, 아이고. 제 집으로 가야죠. 저는 재미없어요. 집에 왔습니다. 어? 여기 올라갈 수 있을까? 헛! 짜, 짜. 난 도인이 될 거야. 난 도인이 될 거야. 아이고, 다리가 꺾였네. 난 도인이 될 거야. 난 도인이 될 거야. 헛! 난 도인이 될 거야. 만세! 난 도인이 될 거야. 헛! 아이고. 비켜, 난 도인이 될 거야. 난 도인이 될 거야. 짜! 자. 파워! 꺄! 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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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이고. 헛! 야, 아. 헛, 자. 난 도인이 될 거야. 아이고. 난 도인이 될 거야. 으아, 자. 이러면 안 돼. 난 도인이 될 거야. 세계 최고의 도인이 될 거야. 아이고. 하하. 헛! 짜! 흐야! 아. 도인이 된다. 헛! 아이고. 아이고. 아하. 허참 이거. 오! 집에 왔군요. 헛! 야. 아이야.
아하. 들어가 있어. 헛! 낙법! <clears throat> 야, 앞으로, 앞으로. 아. 네가 감히 나를. 낙법! 잠깐만, 좀 애매한데. 좀 더 앞으로 가자. 비켜, 비켜, 비켜. 네가 날 밟았겠다. <laughs> 네가 날 밟았겠다. 어이, 어이. 보자.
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.
어?
내리실 문은 없습니다. 수원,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.
<laughs> 좀 재밌게 하려다. 니 때문에 망했잖아. 저리가. 하이앗. 아이고, 왜냐 집에 가기 싫다. 아, 그래, 잠은 자야죠. 잠자러 갑시다. 허이앗, 허이앗. 아, 잠자러 왔지? 자, 잠을 자고. 아, 잘 잤다. 어! 저것은 엄청난 돈이다. 엄청난 돈이다. 저걸 어떻게 올라갔지? 아, 나도 할 수 있다. 이야! 이야! 아하. 누가 높으냐 대결하기냐? 아야!
네가 날 밀쳤겠다. 너 일리 와. 어. 네가 날 밀쳤겠다. <clears throat> 네가 날 밀쳤겠다. 어?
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. 수원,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.
This stop is Hamjeong. Hamjeong. You may not exit on this stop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
어? 어? 에이, 막혔잖아. 에이. 하참. <clears throat> 짠, 음식 많다. 어? 저 녀석은. <clears throat> 네가 날 아까 밟았겠다. 네가 날 아까 밟았겠다. 밀쳤겠다. 낙법. 네가 날 아까 밀쳤겠다. 네가 날 아까 밀쳤겠다. 꾸물럭 꾸물럭. 은밀하게 죽이는 겁니다. 개. 면상펀치. 아하. 어씨, 어? 방금 경고를 했었다. 저도 보고서 나도 할 수 있다. 야. 나도 할 수 있다. 야. 짜하. 아하, 내가 너보다 잘하지. 그냥 꺼져. 시작도 안 되는 놈이. 야, 짜. 아하, 너 여기 못 올라가구나. 에헤, 바보 같으니. 하. 어때? 어! 여기 올라갔어. 나도 할 수 있다. 아, 예. 낙법. 나도 할 수 있다. 에. 나도 할 수 있다. 나도 할 수 있. 아이. 나도 할 수 있다. 아이. 나도 할 수 있다. 짜. 아, 아이고 힘들어.
나도 할 수 있다. 자, 나도 할 수 있다. 어딨어? 어딨어, 너? 어? 어딨어? 어, 어딨어? 아이고, 여기 있구나. 나도 했다. 나도 했다. 어? 날 꼬라보다니. 헤. 어? 내 집 앞에 누군가 사망했다. 후진, 후진, 후진. 자, 자, 다시 무수리는 찾으러 가자. 어? 그것도 못해. 내려와봐. 그것도 못해. 내가 한번 해보지. 흑! 이야! 이야! 짜핫! 아하, 내가 잘하지롱. 무시당하다니. 무시당하다니. 어. <laughs> 아이야. 아하. 야, 짜, 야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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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어? 면상. 어, 뒤돌아섰네. 어, 면상을 보호하였다.
헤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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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오래 찍은 것 같다. <clears throat> 좀, 아이, 끝내야 될 텐데. 음식 필요 없어. 나 흙만 있으면 돼. 노래만 들었더니 너무 귀가 이상해졌어. 헛! 짜, 짜하, 짜하. 아, 피곤해. 피곤해. 으야, 짜! 문 닫고. 자, 인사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. <clears throat> 꾸벅. 마칠게요. 내가 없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꾸벅.